안녕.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 조식을 먹고 야구장으로 LA 다저스?
아직도 아닙니다.
LA <laughs> 다저스? 야구장에 가고 있습니다.
지금 야구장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요, 오늘. 어우, 속상해. 속상한 날씨. 진짜. 어떡해. 진짜 속상하다.
LA 다저스. 어떻게 해야 돼?
천상 한국 다저스.
LA 다저스. <laughs> 짠! 저희 야구 경기장 도착했어요.
<laughs>
나 진짜 이거 날리고 싶어.
날리고 싶지?
자,
여기는 다저스예요.
다졌습니다. 그거 제 모자예요.
이거는 믿음이 언니가 여기에 어울릴 것 같다고 언니가 샀어요. 그래서 언니도 쓰려고 그래서 이거 빌려줬어요.
갑시다. 정말 잘 어울려요. 근데 여기 티켓이 20만 원이라 가지고 <laughs> 그냥 기프트샵만 들어간다고 하고 들어왔어요. 오늘 류현진 선수가 오는 날이라고 했음.
여기 나온다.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벌 더 찍고 가려고요. 지금 코디 언니랑 포토 팀장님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. Let's go, let's go. Let's go, let's go.
우린 다음 거 찍으러 가자.
그래.
도견님 봐요.
진짜 진짜 작은 미키마우스 같아.
잡고기. <laughs>
작고 소중해.
여기 어디로 뭐랬지?
여기는 그랜드 센트럴 마켓.
그랜드 센트럴 마켓인데 GMB 커피예요. 여기 엄청 맛있다고 했어, 커피. 그 원인은 물.
물 먹을 거예요.
원인은
소주인가요?
커피를 못 마셔서. 원아, 우리 저기 포토존이래.
아, 진짜.
하나 찍을까? 완전 맛있는데?
안녕하세요. 여기는 그랜드 센트럴 마켓인데 여기가 제일 유명해요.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입니다.
사람이 진짜 진짜 완전 진짜 많아요. 이건 진짜 진심으로.
나서 이 안에서는 촬영을 못하고 이미지 조금 찍고 라라랜드 명소 가가지고 사진을 찍어볼게요. 저희는 지금 라라랜드 명소에 와가지고 이거 타보려고요.
위에서 계산하시죠.
여기서 미아랑 그 남자 주인공이 뽀뽀를 했어요. 이 안에서.
나는 분명히 두 번 봤는데 기억이 안 나. 뽀뽀를 했는지. 이거 나
믿음이 언니는 작거든요.
헉? 우와, 이거 꽤나 길어.
지금 트램, 이거 뭐지?
이거 뭐야? 나
기차?
엔젤스 플라이트.
엔젤스 플라이트를 탔어요. 편도가 1달러고요. 왕복하면 2달러. 2달러를 준비하세요.
근데 내려오는 걸어오는 사람들 많아. 아니다, 옆에 계단이 있어.
걸어오는 사람도 많은데 저희는 촬영을 좀 더 하기 위해서 두 번 다 탈 거예요.
아, 원인은 걸어오는 걸로.
장난꾸러기네.
장난 아니야. <laughs> 진심입니다. 아니, 다 사람들이 다.
여기는 라라랜드 명소인데 저는 뽀뽀할 사람이 없어서 <laughs> 저 혼자 하겠어요.
굉장히 덜컹거리고 무서워. <laughs> 아, 핵쫄보야. 내 거도 해주세요. 이게 티켓을 이렇게 놔두고.
Thank you. Have a nice day.
Thank you. Have a nice day. 갑니다. 이제 내려갑니다.
이리오다.
비켜라. 비켜라고. 말을 진짜 안 듣는 손님이네.
못 찍었어.
와, 진짜 부서지기 일보 직전.
자체 효과.
도착했습니다.
나도 솔직히 진짜 무서웠어.
저희는 촬영을 하러 산 꼭대기에 왔어요. 지금 야야야 위험하다. 빨리. 저기 위에 천문대인데 저까지 올라갈 거예요. 걸어가지고. 그 전에 길거리에서 냉.
여기 낭떠러지야.
진짜 낭떠러지. 야 진짜네. 이나야 조심해.
나 운동신경 좋아서 괜찮아.
뒤에 낭떠러지. 이나 이마 다 탔어요.
여기만 탔어요. 이게 뭔 일이람.
미치겠다.
나 이렇게 탄 적 처음이야.
모자 자국인 줄.
조심하세요, 낭떠러지.
아 맞다 맞다.
<laughs> 앞에 보고 걸으세요. 아, 진짜 딱 한 군데만 있으면 되는데.
우와 맞지? 찾아보자. 할 수 있다.
아직 갈 길이 멀다. 저희 여기 올라왔거든요. 여기 보이지도 않네. 그리스피? 거기 올라왔는데 예쁘긴 예쁜데 저희가 원하는 그 이미지랑 좀 안 맞아가지고 실제로 보니까 그래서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. 저희 한 4, 50분 걸어서 올라왔는데 다시 가야 돼요. 내려가야 돼요. 아, 근데 이왕 온 김에 그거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까먹고 지금 <laughs> 내려오는 길에 보일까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안 보이네요. 아쉽지만 빨리 지금 시간이 6시인데 해가 지기 전에 한 벌을 후딱 더 찍으려고요. 또 40분 걸어서 내려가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해서 한 벌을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이따가 만나요. 여기 이마 탔어. 안녕. 여기가 그리스피 천문대.
천문대. 제발 한 번만.
그리피스 천문대래요. 짠!
크리스피 치킨 아니지?
<laughs> 여기에요. 안녕. 다음에 올게. 안녕.